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주부로 지내면서 남편이나 시어머니에게 괄시를 받던 삼십 대 여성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큰 소리치는 시모와 남편의 길을 눌러주게 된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야, 나 오늘 새 차 뽑았다. 사업하는 사람이 암만 생각해도 이 정도는 있어줘야 할 것 같더라고.
당신 나 죽으면 진짜 어떡하려고 그래? 멀쩡한 차 있는데 어쩌자고 또 차를 뽑아.
울 마누라 죽으면 이쁜 여편네 찾아서 재혼하겠지 뭐.
그걸 농담이라고. 하여튼 새 차 안 되니까 당장 환불해. 내가 진짜 당신 때문에 죽겠다, 죽겠어.
아, 죽겠다는 말 좀 입에 달지 말어. 난 당신 호강시켜주려고 잘해보려고 이러는 건데 대체 왜 이러실까? 내가 먼저 스트레스 때문에 죽겠다. 이 사람아.
당신이 계획 없이 소비를 해대니까 그러지. 나는 집에 지내면서 전기며 수도며 조금이라도 아껴보려고 하는 사람이야. 마트 갈 때도 그람 단위로 어디가 싸다 안 싸다 파악하면서 구매하려고 세 군데는 돌아다니는 사람이라고.
좀스럽게 몇 푼 아껴봤자 평생 단위로 생각하면 얼마 아끼는 것도 아니야. 그 시간에 차라리 공부를 하든지 아니면 남편 맛있는 요리를 차려줄 생각을 해.
내가 하는 밥 잘만 먹더만. 하여튼 비싼 차에 최신형 휴대폰에 당신 겉멋만 들었지 사업하는 거 뭐 실속이라도 있어?
에이, 그래도 내가 사업한다고 하면 주변에서 다 잘할 것 같다고 그러던데 뭐. 당신이야말로 손맛 살려서 식당 차려보고 그래보는 건 어때? 장인어른도 지원해 주신다고 하고 나름 솜씨 있잖아.
남편이라는 사람이 맨날 써대기만 하고 아낄 줄 모르는 마당에 나까지 모험하라고? 내가 식당 열었다가 망하기라도 하면 어떡하려고?
아니지. 당신이 나 망했을 때 식당 성공해서 보험 되어줄 수도 있잖아.
하여튼 앞으로 뭐든 큰 돈 나갈 일 있으면 나한테 검사부터 맡아. 알겠어? 내가 당신 때문에 진짜 늙는다고.
알겠어, 마누라. 호강시켜줄 테니까 잔소리 좀 그만해.
남편은 기본적으로 착한 사람이었지만 소비 습관이나 가치관이 저와는 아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만 원 한 장에도 벌벌 떠는데 그거 아껴서 뭐하냐면서 인생 한방 아니냐는 사람이 바로 남편이었죠. 사업을 운영하는 자금 대부분은 시댁 식구들이 대어준 거라지만 남편이 하는 양을 보고 있으면 늘 불안불안한 것이 사실이었는데요.
얘, 왜 민호가 갑자기 돈을 삼천만 원이나 달라는 거야? 너 식당하고 싶다. 어쩐다 하더니 민호 설마 꼬드겨서 아쉬운 소리하게 하는 거니?
아니요, 어머님. 제가 어떻게 그이한테 그런 말 하도록 하겠어요. 그냥 그이가 사업이 많이 쪼달리는 것 같은데요.
원래 내조라는 건 말이다. 꼭 몸이며 마음 힘든 것만 돌보는 게 전부가 아니다. 쪼달린다 싶으면 친정 쪽에도 말해서 자금이며 이래저래 물질로 거둘 수도 있어야지. 넌 어찌된 애가 집에서 퍼질러 있으면서 써대기만 하니? 저번에 집에 갔더니 영지버섯이니 홍삼즙이니 있던데 그거 다 네가 먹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저는 입에도 안 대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그것들도 다 남편이 홈쇼핑 보고 산 것들이라서 저도 많이 혼냈어요.
남의 집 귀한 아들을 네가 뭔 자격으로 혼내. 걔는 사업하니까 그런 것들 먹을 만한 자격이 있는 거고 너는 그럴 자격이 없이 써대기만 하니까 하는 말 아니냐. 안 되겠다. 너 앞으로 냉장고에 들어있는 비싼 것들 누가 먹는지 사진 찍어서 꼬박꼬박 보내거라. 우리 아들 민호가 먹는 거 봐야만 내가 안심이 될 것 같으니까 알겠어?
어머님, 아무리 그래도 제가 안 하겠다고 한 건 안 하죠. 그리고 그거 저도 몸 허하다 싶으면 먹을 수도 있는 거고요. 제 나름대로 최선 다하고 있는데 자꾸 맘 상하게 왜 이러세요?
그러니까 반대하는 결혼을 왜 했니? 내가 너 처음에 민호랑 결혼할 때부터 분명히 말했을 텐데 시집살이 모질게 하고 싶으면 결혼해라. 내가 독한 년인 거 똑똑히 보여주겠다. 그렇게 말하니까 너도 알겠고 그래도 결혼하고 싶다며.
어머님, 며느리로 지낸 지도 이제 사 년이나 지났어요. 이제 저 그냥 인정해 주실 때도 됐잖아요.
모르겠다. 너만 보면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걸 어떡하라는 거니? 혼수라도 든든하게 해왔으면 또 모를까. 몸만 달랑오니 내 속이 정말 말이 아니다.
당시에는 아버지가 보증을 잘못 서서 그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은 가세 회복해서 돈 많이 보태주시고 있고 집에 있는 가전들 죄다 보탬 받았어요.
알지? 너도 이런 말 나올 때마다 몇 번이고 했던 말인 거 나도 안다. 그래도 사람 속이 안 그런 걸 어떡하겠니? 하여튼간에 민호 잘 내조하고 사업 안 된다.
뭐다 힘든 소리 안 나오게 해라. 알겠어?
반대하는 결혼에 혼수까지 얼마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시어머니의 핍박은 신혼 초부터 결혼 기간이 사 년이 넘을 때까지 계속 이어졌습니다. 혼수를 넉넉해온 동서와 대놓고 비교를 하면서 차별을 하시는데 남몰래 눈물을 흘릴 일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죠. 남은 평생을 이렇게 살려나 싶어 고민하던 제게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제 손맛을 익히 알고 있는 친구로부터 가게 동업 제안을 받게 되었습니다. 냉큼 받아들이기에는 걱정이 되는 일이라 남편에게 상담을 했죠.
뭘 고민해? 당장이라도 해야지. 당신 손맛 끝내주는 거 내가 보장한다니까.
근데 친구가 같이 하자는 식당이라는 게 밤낮 없이 일하는 거라 고민이 돼서 당신 사업하는 사람인데 아침 저녁 제대로 차려주지도 못하는 게 걱정이기도 하고.
그거야 내가 식당 가서 당신 요리하는 거 얻어먹으면 되는 거지. 별 걱정을 다 한다. 당신 꼭 식당 해라. 내가 밀어줄게.
그럼 나 이천만 원만 어떻게 장만해 줄 수 있을까? 친구가 인테리어며 입지며 대다수 비용 다 대고 난 조금만 보태라고 하더라고. 그래도 이 정도는 해야 나도 최소한의 성의를 보이는 셈일 것 같은데?
뭐? 이천? 그런 큰 돈이 갑자기 어디서 나겠어.
당신 얼마 전에 차도 새 걸로 휙휙 바꾸고 그러더만. 기존에 있던 차만 팔아도 이천만 원은 이미 나오겠다.
그건 이미 다 정리했지. 이천만 원이 애 이름도 아니고 그게 달라고 말만 하면 휙 하고 솟아나와?
뭐야, 그럼? 당신 이때까지 나보고 식당 일하라며 종용하더니 막상 도와준다고 해놓고 뭘 어떻게 해주겠다는 건데?
화 좀 내지 마, 이 사람아. 나도 지금 당장은 어떻게 해주기가 애매하다는 거잖아. 그러지 말고 조금만 기다리는 건 어떨까? 아니면 그냥 종업원으로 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됐어. 나도 당신한테 애초에 기대 안 했어. 그냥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당신은 도와주지도 말고 그냥 신경을 꺼.
아, 진짜. 내가 그래도 이백만 원이면 어떻게든 도와줬을 텐데. 아님, 엄마한테 말을 해볼까?
어머님한테 말했다가 또 경칠일 있어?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왜 자꾸 이래? 도와주기 싫으면 차라리 도와주기 싫다고 말해.
사람 거 까칠하네. 나도 사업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데 너무 그러지 마라. 화날 일 있으면 나도 화나는 사람이라 이거야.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펑펑 과소비를 해대는 남편은 제가 식당을 차리는데 이천만 원이 필요하다는 말에는 난색을 표했습니다. 사업이 힘들고 자금 융통이라는 게 쉽지가 않다부터 시작해 사업하는 사람으로서 어느 정도 써야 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거다 등 별의별 말을 다 하면서 절 달래려 들더군요.
납득이 아예 가지 않는 것은 아니었지만 자신이 쓰는 것에는 펑펑 써대면서 제가 필요한 것에는 이렇게 아끼나 싶어 서운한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대출을 받은 돈에 친정으로부터 지원을 받아 동업자금을 마련했고 식당을 차리게 됐죠.
여보, 당신 식당 일 요즘 잘 된다고 그러던데 나 사업자금 좀 융통해주면 안 될까? 딱 천만 원만 빌려주면 내가 당신한테 앞으로 정말 정말 잘할게.
내가 식당 차린다고 할 때는 난색표하던 사람이 갑자기 웬 천만 원씩이나? 일 없으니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알아서 하셔.
에이, 마눌님. 우리 부부잖아요. 이럴 때 한 번만 도와주세요. 네? 내가 천만 원만 해주면 두 배로 불려줄 테니까 남편 한 번만 믿고, 응?
당신 돈 안 불려도 되니까 내가 준 돈 그대로 돌려주기나 해. 나도 당신처럼 치사하게 굴기 싫어서 빌려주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고. 알겠어?
이야, 우리 마누라 식당 요즘 잘 된다 싶더니 아주 말부터가 당당하다. 비꼬는 게 아니라 정말 멋있어.
뻔히 비꼬는 거 아니까 적당히 하고. 그나저나 시어머니한테는 언제 얘기할 생각이야? 나 식당 영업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려야지. 언제 한번 오시면 내 손맛으로다가 요리도 한번 대접해드리고.
그것도 좋은 생각이기는 한데 좀만 미루자. 아들 사업은 망해가고 있어서 빌빌거리는데 마누라가 돈 많이 벌고 잘 나간다고 하면 싫어할 사람이라 그러지. 우리 엄마 성격 당신도 잘 알고 있잖아.
것도 있지만 당신 존심이 상해서 그러는 건 아니고.
나야 울 마누라 잘 나간다는데 왜 존심 상하겠어. 맘 같아서는 당신이 잘 나가고 나는 그냥 셔터맨이나 하면서 집에서 뒹굴고 싶다.
말이 씨가 되는 수가 있어. 조심해 당신.
집에서 뒹굴다가 나 로또 일 등 당첨돼서 인생 역전하겠지. 이럼 되지, 우리 잘 나가시는 마누라?
남편의 요구대로 줬던 천만 원은 금세 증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남편의 동료가 배신을 했고 사업은 결국 망해버렸기 때문이었죠. 말이 씨가 된다는 옛말이 정말 틀림은 없는 것인지 남편은 하루 아침에 백수 신세가 되고 말았는데요. 그동안 제가 친구와 운영하는 식당은 훨씬 더 크게 성장해 지역의 맛집으로 소개될 정도로 유명해졌습니다. 당신 취직 자리라도 알아봐야 하는 거 아니야? 언제까지 집에 틀어박혀만 있을 거야?
아, 내가 알아서 할 거라고. 자꾸 참견하니까 사람 초조해져서 더 힘들어지는 거잖아. 그러지 말고 용돈이나 좀 주고 가봐.
용돈 오만 원 준 거 벌써 다 썼다고?
에이, 오만 원을 누구 코에 붙인다고 생색이야.
이보세요. 이민호 씨. 하루 오만 원씩 한 달이면 백오십만 원이에요. 금전 감각이 영 없으신가 본데 백수한테는 좀 과한 금액이라고 생각 못해?
내가 그냥 노는 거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예전 인맥들 만나면서 양념 좀 치고 술도 좀 먹이면서 사업 준비하는 거라니까. 진짜 내가 어떻게 치열하게 하루하루 보내는지 당신이 봐야 하는데.
그렇게 치열하게 보내는 사람이 한 달 중 삼 주는 집에 있니? 용돈 삼만 원으로 줄이기 전에 적당히 염치 있게 굴어. 집안일도 해놓을 수 있는 건 최대한 좀 해놓고.
여보, 그럼 나 한 가지만 물어봐도 될까?
뭔데? 바쁘니까 빨리 말해.
당신 나 사랑하는 거 맞지? 무능해도 당신만 바라보는 이쁜 남편이잖아.
몰라. 사랑하니까 같이 살고 있나 보지. 계속 영양가 없는 소리 할 거면 나 일하러 가볼게. 바빠.
앞으로도 나 백수처럼 지내고 있다고 막 이혼하고 딴 남자 만나고 그럴 거 아니지? 그럼 나 진짜 인생 망가질 거니까 절대 절대 그럼 안 된다? 내가 자기 요즘 잘 나가니까 자꾸 악몽을 꾼다고.
그러니까 당신 돈 많을 때 진즉에 좀 잘해주지 그랬냐. 내가 이천만 원만 해달라고 할 때 어떻게든 지원을 해주고 망하지 그랬어?
미안. 내가 그거 정말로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 당신 꼭 알아줘야 해. 그리고 집에 오면 마사지 해줄 거고 청소며 설거지며 싹 다 해놓을게.
이제야 당신이 분수를 안 해. 조금은 기특해질라 그런다. 울 남편.
그럼 기특한 남편한테 최신형 블루투스 이어폰 하나만 사주면 어때? 내가 세일하는 중인 거 링크 보내줄 테니까 얼른 사줘.
기특하다는 말 취소할게.
여보 마님, 한 번만 사줘.
마님 소리 그만하고 어머님한테 당신 백수된 거 빨리 말하기나 해. 지금은 내가 돈 다 번다는 거 어머님도 아셔야지 않겠어?
조금만? 응? 이거 알려지면 나 남자로서 자존심 완전 망가지잖아.
하여튼 그놈의 자존심은 나 길게 안 기다려. 당신이 말 안 하면 내가 말할 거야, 알겠어?
그래 그래. 내가 당신 배려심 덕분에 산다. 사랑해.
백수가 된 남편 대신 돈을 벌기 위해 연일 바삐 일을 하던 중 저는 무더운 날씨와 체력의 고갈로 인해 더위를 먹게 되었습니다. 에어컨을 틀어놓고 쉬고 있는데 갑자기 귀 찢어지는 소리와 함께 볼이 얼얼하면서 머리를 뒤흔드는 충격을 느꼈죠. 뭔가에서 눈을 떠보니 시어머니가 제 머리채를 잡고 얼굴에 따귀를 날리고 있었습니다. 잠결에 일어나긴 했지만 까딱하단 정말 사람 죽겠다 싶어 저는 시어머니를 밀친 뒤 경찰서로 도망을 갔습니다.
엄마 미쳤어? 왜 자고 있는 집사람한테 다짜고짜 따귀질인데?
내가 요즘 하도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 난생 처음 정신병원에를 다 가봤다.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는지 아니? 우울증 증세도 있고 스트레스성 치매랜다. 그게 다 우리 잘나신 며느리 덕분 아니겠냐, 응?
그렇다고 사람을 때리면 어떡해? 엄마 진짜 제정신 아니구나.
내가 울화가 치밀어서 그래, 울화가. 마트에서 너 장 보고 있는 거 아는 사람이 봤다길래 우리 잘나신 며느리 뭐 하나 집에 왔더니 웬걸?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누워있는 거 아니겠니? 그 모습 보니 하도 괘씸해서 손찌검 좀 했다. 왜 돈도 못 버는 식충이년 때렸기로써니 우울증 걸린 엄마 경찰에라도 신고할 거냐?
엄마, 엄마가 그래서 아들 인생 조졌다고 집사람이 한 달에 얼마를 버는 줄이나 알아?
당신 정말 말하려고? 비밀 지켜달라더니.
지금 당신이 얻어맞았는데 그게 문제야? 엄마 당장 집사람한테 와서 때린 거며 식충이라고 욕한 거 사과해. 집사람 매일 식당 일하다 더위 먹어서 쉬고 있었던 거란 말이야. 백수된 나 대신 일한다고 이 집에서 제일 고생하는 게 집사람이라고.
뭐, 너 지금 그게 무슨 소리냐? 백수가 됐다니. 민호 너 설마 사업 망했다 이거니? 그걸 왜 이제 말을 하니?
그이 사업 망한 지는 꽤 됐어요, 어머님. 근데 집에서 망했다고 하면 걱정할까봐 그간 비밀로 해왔던 거예요.
엄마 아빠 용돈 더 올려드린 것도 집사람 생각이었고 그동안 나 대신 가장 노릇한 것도 집사람이야. 그런 사람 따귀를 때려? 엄마가 제정신이야 진짜? 당장 사과해. 집사람한테 엄마 사과 안 하면 나 의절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너 이게 다 무슨 일인지 알아듣게 좀 설명해봐라, 며느라가. 난 정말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구나.
어머님, 제 입으로 나 부끄럽게 그런 걸 다 어떻게 말하겠어요. 식당 매출월 몇 천을 벌건 용돈을 제가 올려드렸건 그게 다 무슨 소용이고요. 그냥 어머님 눈에 제가 미워 보이신다는데 저도 딱히 할 말은 없네요.
이게 돈 좀 벌었다고 시어머니한테 못하는 말이 없네? 그래, 니들이 하는 말이 사실이라 치자. 근데 나도 모르고 그런 건데 뭐 어쩔 거니? 설마 하니 이 늙은 시모가 무릎 꿇고 빌며 사과라도 하리, 응?
그러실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도 남편이랑 이혼하려고요.
여보, 잠깐만. 난 잘못 없잖아? 응?
엄마, 빨리 집사람한테 무릎 꿇고 빌어. 아들 죽는 꼴 보기 전에 나 사업자금 안 대준다고 했을 때보다 더 센 걸로 보여줘야 정신 차릴 거야? 정말 그때 지옥 같았던 거 재현시켜줘?
예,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빌 테니 한 번만 용서해다오.
안 돼. 엄마가 하는 말 못 믿겠어. 지금 당장 나 있는 데에 와서 집사람한테 사과해.
남편과 이혼하겠다는 말은 본심이 아닌 협박성으로 한 말이었지만 그 효과는 아주 강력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게 난생 처음 눈물을 보이며 우울증 때문에 자신이 미쳤었던 거라며 자책을 하고 진심 어린 사과를 하시더군요. 맘 같아선 용돈을 끊는다거나 남편과 이혼해서 따귀 날린 잘못의 대가로 후회하게 만들고 싶기도 했었지만 나이도 많은 사람이 무릎을 꿇고 비는데 저 또한 마음의 응어리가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되더군요. 그 뒤부터 남편은 취직을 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시어머니와 함께 저의 눈치를 보면서 말과 행동을 조심하고 있습니다. 전 시어머니를 용서하게 되었지만 돈 문제로 워낙 시달렸던 기간이 길기 때문에 남은 응어리가 해소되기까지 앞으로도 쭉 시어머니가 제 눈치를 봤으면 좋겠네요. 사연 마지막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